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올해로 육 회째를 맞는 목포해양문화축제가 특히 올해 놀랍도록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다는 그런 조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목포투데이와 생활공감 희망연구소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해양축제 기간 동안 무려 외지인이 사십구 점 사 퍼센트, 그것도 목포 인근 지역이 이십칠 퍼센트, 또 그 외 타 지역이 이십이 퍼센트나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는 것을 우리 목포 시민들이 실감을 하고 있는지 목포시에서 파악하기로는 어떻습니까?
네, 올해 축제 기간 중에 약 구십오만 명의 관광객이 목포를 찾는 것으로 잠정 집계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해에는 외지인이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금년에는 오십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에, 목포 해양문화축제가 이제는 전국적인 축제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 저녁에 평화광장과 사막도 축제장을 찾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에, 끊어지지 않는 것만 봐도 목포 해양문화축제가 얼마만큼 성장을 했는지 에, 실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네, 축제 만족도 조사에서 매우 만족이 십구 점 삼 퍼센트, 또 대체로 만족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 보통이 이십구 퍼센트로 만족도가 육십오 점 육 퍼센트, 평균 이상으로 따지자면은 팔십사 점 육 퍼센트로 높게 나왔죠.
예. 목포 해양문화축제를 좋게 봐주시는 의견이 팔십오 퍼센트로 높게 나왔는데요. 어, 앞으로 시민과 관광객 모두가 어, 축제에 만족하다는 대답을 들을 수 있도록 더욱더욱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체험, 체험 프로그램을 많이 개발해 달라는 그런 그 의견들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체험 프로그램을 많이 개발해서 관광객들의 만족도를 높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목포가 동북아의 해양 관광 중심 도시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 목포가 해안을 끼고 있는 그런 이미지를 살리면서 다양한 관광 상품을 개발해서 목포에 하루나 이틀 머물고 갈 수 있는 그런 그 관광객을 많이 유치하는 게 앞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이 목포에 머물러, 머물다 가는 관광객들을 많이 유치하기 위해서 목포 해양문화축제를 추진하게 됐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시작해서 올해로 벌써 육 년째를 맞고 있는데요. 해를 거듭하면서 많이 발전이 됐고, 앞으로 미비점을 보완하고 새로운 관광 상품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세계적인 그런 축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아무래도 시장님이 추진한 춤추는 바다 분수 등의 브랜드가 강화되면서 시작된 것 같은데요.
예.
목포시에서 분석하는 다른 어떤 원인들이 있을까요?
춤추는 바다 분수, 이게 큰 역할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예, 지난해 그 목포 해양문화축제 때 처음 어, 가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에, 아시는 바와 같이 춤추는 바다 분수는 세계 최초, 어, 최대 그 분수로서 목포 관광의 랜드마크로 어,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관광객 유치에, 에, 특히 그 젊은 층의 관광객 유치에 에, 큰 효자 역할을 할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에, 게다가 올해는 이전과 다르게 에, 축제장을 에, 좀 변화를 둬가지고 어, 평화광장하고 삼학도로 이렇게 이원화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아시다시피 삼학도에는 에, 공원이 조성돼 있고 또 요트 계류장이 에, 조성돼 있기 때문에 에, 찾는 관광객이나 또 우리 삼학도를 중심으로 해서 거주하고 있는 원도심 주민들에게 많은 어, 볼거리를 제공했다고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금년에는 음, 평화광장 일대에서 있는 축제 때 잡상인, 에, 또 음식, 그, 이 무질산 음식 부스, 각설이 공연 등으로 해서 어, 늦은 시간 에, 시민들한테 소음 에, 민원을 많이 이게 에, 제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금년에는 일절 그걸 에, 출입을 못하게 했기 때문에 에, 아주 그 민원도 없었고, 특히 이제 그 무질산 그 음식 부스 대신에 목포 음식을 에, 그 관광객들에게 에, 선보일 수 있도록 에, 명인, 명가, 우리 목포시에서 선, 선정한 음식의 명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직접 음식 부스를 설치를 해서 음식을 제공했기 때문에 목포의 음식 맛을 관광객들에게 선보이고 그래서 좋은 평가를 들었습니다. 이처럼 지금까지 목포 해양문화축제를 추진하면서 발생된 문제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 보완하고 개선을 함에 따라 목포시 축제에 목포 시민이나 관광객들이 만족하시게 되고 또 이게 전국적으로 많이 홍보가 돼가지고 금년에는 이렇게 백만 명 가까운 많은 관광객들이 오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목포를 평화의 도시로 보는 이미지가 팔십구 점 육 퍼센트, 또 깨끗하다는 이미지도 구십이 점 일 퍼센트로 조사가 됐는데요. 앞으로 좀 더 개선되어야 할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에, 우리 목포를 이제 이 오랜만에 찾아오시는 외지분들이 목포가 최근 사 년 사이에 이렇게 깨끗하고 아름다운 도시가 됐냐고 이렇게 상당히 감탄을 많이 하십니다. 아, 이것은 에, 그동안에 우리 목포를 녹색 친환경 도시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어, 도심을 관통했던 철도 폐선부지가 있습니다. 아, 그 전까지는 이게 쓰레기도 버리고 아주 잡초가 우거진 건데, 에, 여기를 웰빙 체육공원으로 조성을 해서 많은 시민들이 에, 아침 저녁으로 산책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어, 또 그렇게 됐고, 또 목포 시내를 관통하고 있는 삼양천, 입암천을 아주 생태하천으로 깨끗이 정비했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시민들이 이, 이걸 이용하고 있고, 또 에, 하당의 에, 신도심에 주민들이 즐겨 찾는 어, 장미의 거리, 또 에, 도시숲 거리 등 도심 속의 산책로를 어, 조성해서 도심 녹지 공간 확보에 주력하면서 한결 어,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도시로 어, 변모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번 축제를 치르면서 좀 미비했던 점이라면 에, 축제장이 에, 두 군데로 이원화됨으로 해서 에, 축제장 간의 셔틀버스 운행이 에, 원활하지 못했는데, 에, 앞으로 어, 이걸 개선해서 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삼학도하고 평화광장 이렇게 두 군데서 나눠서 축제를 하기 때문에 에, 축제장을 찾는 시민 관광객들에게 에, 불편함이 없도록 에, 교통 문제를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포의 경관 자원이 잠재력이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예.
특히 시민이나 인근 지역은 평화광장, 유달산 등을 음. 추천할 만한 곳으로 꼽은 반면 타 지역 사람들은 삼학도를 유달산보다 높게 추천을 했거든요.
예.
사, 그렇다면 삼학도의 브랜드가 있다는 분석인데 목포시도 삼학도 복원화 사업에 적극적이죠?
예. 시민과 관광객들을 위한 자연공원 또 유원지로 이렇게 거듭날 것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이 삼학도를 더욱 그 관광지로 이렇게 에, 개발하기 위해서 에, 삼학도에 고 김대중 전 대통령님의 업적을 후손에게 알리기 위해서 노벨 평화상 기념관을 어, 금년에 팔월 달에 착공을 해서 내년 말에 에, 완공할 계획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 현재 삼학도에 약 오십여 척의 요트 마리나 시설이 에, 조성되어 있는데 앞으로 어, 이걸 더 확장을 해서 육백여 척의 마리나 시설을 만들 계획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의 어린이들에게 바다 체험을 에, 하기 위해서 에, 국비 지원을 받아서 어린이 바다 체험관을 현재 에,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내년 유월 말이면 완공이 될 걸로 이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달산과 삼학도가 함께 에, 목포의 대표적인 에, 관광지가 아, 되도록 할 것이며, 특히 삼학도는 이와 같은 시설들이 들어섬으로써 많은 세계 각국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어, 자리매김할 것으로 이렇게 예, 믿고 있습니다. 예.
네, 어, 정 시장님께서 삼선에 당선되면서 추진했던 사업들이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 이십 대 젊은 층에서 목포의 인기가 높은 것이 이번 결과로 확인됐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젊고 이 패기발랄한 청년들에게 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뭐 저는 이제 뭐 삼선 시장이 되었습니다만은 에, 제가 이천십사 년에 제 임기가 끝납니다. 그러나, 아, 앞으로 제가 한 삼 년 남았는데, 에, 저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고, 어, 우리 목포의 발전을 위한, 어, 기반을, 에, 다지는 일에, 에, 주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제 임기 중에, 에, 못 끝난 일이라도, 어, 기본 계획을 만들어서 후임자들이 우리 목포를 동북아의 대표적인 해양관광 중심 도시로, 어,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런 마스터 플랜을, 어, 제가, 어, 만들어 놓고 가겠습니다. 에, 우리 그 청년층에서 목포에 대해서 많은, 에, 이 관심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우리가 앞으로 목포가 해양 관광 중심 도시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젊은 층들의 관심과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젊은 층에서 목포를 즐겨 찾을 수 있도록 이 청년층이 좋아하는 관광 기반 시설이나 해양 레저, 어, 산업 개발에 에, 더욱, 어, 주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우리 젊은 층에서, 어, 목포를 오시면은, 에, 너, 이 바다에, 에, 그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에, 역동적인 해양 진출에 꿈과 소망을, 에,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목포가, 아, 그런 밑바탕이 될 수 있도록, 에, 그렇게 만들어 나갈 생각으로 있습니다.
네, 시장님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